어드모입니다. 저는 지금 요가 중에 아시탄가 요가의 성지라는 마이스르라는 지역에 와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 1, 2주 정도 있으면서 요가를 하려고 했는데, 오쇼 요가센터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가 지금 요가 클래스를 등록을 하고 왔는데요. 이게 요가 클래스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티칭 클래스가 있고, 저처럼 여행객들을 위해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원윅크투위 프로그램이 있어요. 개일 룸이랑 3치세끼를다 주고 그다음에 요가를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제공하는 거 대비해서 되게 저렴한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결제를 하러 갔는데 보스를 만났어. 제 채널을 확인을 하시더니 이 프로그램 자체를 다 공짜로 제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뜻밖의 그 지금 약간 선물을 얻은 기분이에요. 아, 여기 가시던가 하는데를. Uh, I can get a schedule here. Yeah. 아, and hatha is at t h i d e This one too this is. Pranayama. Uh -huh. And uh, asanga i b Ah, 아, this two only. Yeah. Ah, i s a Saturday. Yeah. 아, <laughs> 대박 대박 대박. <laughs> 여러분, 저 인도 와서 서울을 처음 봐요. 오씨. <laughs> 이 동네는 마이소르에서 고쿨람이라는 동네인데 요가원들이 다 여기에 모여 있고 좀비슷한 동네? 시내로 나가고 있는데요. 샐러드 카페 이런 데가 진짜 많아요. 신식 건물들이 많죠. 쇼핑할 수 있는 과일 가게나, 뭐옷 가게나. 메뉴를 보면은 파스타도 다 비건이고, 브렉퍼스 다 베지테리언이고, 샐러드나 버거나, 버거류도 다 고기가 아니라 이제 콩으로 된 패티라던가. I'm from South Korea. 바나나, 시금치, 아보카도, 애플 이렇게 들어간 스무디인데, 너무 예쁘게 주지 않나요? 진짜 강하게 나고 시금치향은 생각보다 많이 안 나. 한내 화이트 파스타를 시켰는데 뭔가 오일 파스타와 크림 파스타 그 사이 어딘가? 근데 맛있게 생겼어요. 마이소르는 요가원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스튜디오나 아파트먼트를 렌트를 한 다음에 요가원에서 제공하는 한두 달 프로그램을 그냥 신청해서 들으면 돼요. 여러 명이서 와서 같이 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런 아파트를 얻어가지고 살았대요. 이 동네가 진짜 공사 중이긴 한데 건물들이 너무 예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인도가 비건의 나라잖아요. 비건, 채식주의의 나라잖아요. 그 인도는 모든 레스토랑에 비건이랑 논비건 음식 표시가 다돼 있어요. 몇년 전부터 유럽에서 베지테리언 그 채식주의자가 되게 유행처럼 시작이 됐거든요? 저도 되게 많이 봤는데 그 유럽 애들, 특히 영국, 독일에 엄청 많아요. 채식주의자 유럽 애들 중에 되게 그게 선진 문화라는 식의 말을 하는 애들이 있어. 막 아, 우리는 뭐 자연을 생각하고 뭐 당연히 맞는 말인데 그걸 되게 으스으스 하면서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어이가 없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대륙을 보면은 아시아권이 채식을 제일 많이 해요. 인도의 채식주의자가 한20% 되는데, 막, 어, 나 채식주의자 이러지 않아, 절때 그냥 난 채식을 먹는 사람인 거야. 이 마을은 심지어 아시탄과 유가의슈퍼가된 마을이야. 그러니까 기관이 얼마나 많겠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막, 이제 모든 음식이 다베지테리언을 위한 음식이고, 강제로 그 채식주의자가 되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숙소에서 제공하는 삼치새끼도 모두 다 채식이거든요. 그렇다고 내가 고기를 아예 못 먹는 건 아닌 게, 이제, 마을에 곳곳에 고기를 파는 곳들이 또 있어요. 뭐 하물며 스타벅스에서 치킨 샌드위치를 사먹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일단 이 마을에 온 이상 최대한 채식주의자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육아 악세사리랑 옷 파는 데인데 아 열었네 오픈이라 돼 있네 이 가게를 찾아왔는데 hello it's upstairs thank you 아 위층이래요 아 여기서 이렇게 물품을 팔고 있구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Uh, should I take off my shoes? Yes. Ah, this one is uh, leggings. Uh, yes. Loose you want? Lose pants. Yeah, loose pants please. But this is also leggings, right? But I can give you straight cut pants. also. you have yoga. no, not TTC and RRC, just a holiday yoga. Uh -huh. Yeah, for 2 weeks. Do you have uh, other uh, design? Colors? Yeah. 이 서프라이즈 800. 야. 아하. 이거 looks very comfortable. 여기 에코백도 있어요. 이렇게. 부디스트 에코백. 음. 여기 예쁜 가방들도 있고 이런 거좀 탐난다. 너무 예쁜데. 아, 이런 가방도 자리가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아, 자리가 없어. 음. 아, 이거 수건도 있네. 아, 이거 요가 매트 가지고 다니는 거구나. 와 이런 거 진짜 요가인들이 환장할 만한 게 많네. Nice girl. I didn't take a yoga class yet. Uh -huh -huh. But yeah, I just uh, meeting with him today. Oh, nice. Uh, yeah. <laughs> We can keep it aside man. You can okay. come when you're free. Thank you so much. 내일 데리러 올 거야. 안 Hello. Hi. Hey. Can I get the almond? Do you have almond? 100 g <laughs> This is the room. I hope this table is uh -huh. good enough. Oh yeah, yeah, actually, yeah, yeah, that's perfect. Yeah, I just want to use the walking here. Yeah. Oh, even have a terrace. Yes. Very nice. Oh, it's a very good view actually. It's here. Uh, also, do you have AC or no? AC yes, is behind. here. Oh, it's here. Yes. <laughs> okay. Good, good. The cabinet is the sa same yeah. one, right? Yes, oh, it's yeah. Almost same. Oh, the yes. toilet. Yeah, it's so cool. 드디어 요가원에 입소를 하는 날이에요. 제가 다니는 요가원은 건물이 두 개인데 하나는 아시탄가 요가를 하고 하나는 핫타 요가를 해요. 핫타 그 요가를 하는 건물에서 묵기로 했고요. <laughs> 에, 여기는 트윈 침대를 다 더블 침대로 쓰더라고 인도트! 불 켜는 게 겁나 많은데 작동을 하는 건 얘밖에 없어 얘도 아마 이거고 작동을... 펜을... 펜이다 펜! 어... 어. 10분밖에 안 남았지만 커피 한 잔을 마실 여유는 있지 않을까요? 요가원들이 대부분 음. 첫 수업을 6시에서 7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저희도, 저희 수업도, 핫한 수업들, 수업들 아시타가 수업이, 아이고, 죽겠다. 첫 수업 푸기 진짜 힘들다. 제가 요가도 오랜만에 하는 것도 있는데 그 몸이 많이 무거워졌어요. 영국에서도 운동 많이 안 했고 그다음에 여행하면서도 운동 많이 안 해가지고 그리고 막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이래가지고 살도 좀 많이 찌고 몸이 좀 많이 굳어있거든요. 그데 너무 오랜만에 막 이렇게 몸을 쭉쭉 늘리고 막 이렇게 비틀고 막 이러니까 와 온몸이 진짜 뻐근해 지금. 원래 한 12시에 자서 한 8시, 없시에 일어나거든요. 근데 어제 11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하다, 진짜. 아, 그 한국 요가랑 많이 달라. 한국 요가랑 좀 다르고, 요가쌤이 내공이 상당히 많이 느껴지시는 분이고, 이게 옛날부터 요가는 상류층의 전유물이었는데, 그게 여자는 못하고, 나 남자만 했었어요. 근데 요가가 인도에서 왔잖아요. 근데 요가 창시자들도 다 남자고, 그 다음에 유명한 요가 강사들도 다 남자예요. 그리고 여기도 다, 요가 강사들이 남자예요. 지금 이 핫타 가르쳐 주시는 강사분은 진짜 잘 가르쳐, 진짜 잘 가르치고. 아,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이게 나이도 그렇고 성별도 그렇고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차림이나 이런 거를 다들 진짜 후리후리하게 하고 옵니다. 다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런 거 아닌데, 우리나라는 약간 장비병에 걸린 사람들이 많아서, 뭐, 하여튼, 요가복을 풀로 정착을 하고, 좀 예쁘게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막, 아저씨도 있고, 아줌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막 이러니까, 트레이닝, 트레이닝복 같은 거 입고 와서 해요. 그리고 막, 훌렁훌렁한 바지 같은 거 입고 와서 하는 분들도 많고, 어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에 크게 눈치 안 보고, 내가 자세가 안 나와도 부끄럽지 않게 할수 있다. 남녀 수강생 비율이 거의 반반 이것도 좀 달라 우리나라 대부분 여자들이 많이 하잖아요 아 온몸이 어 너무 파곤하고 졸리다 마 n 닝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쩌다 보니까 유튜버 버프를 받아가지고 육아원에서 모든 걸 제공을 해줬지만 사실 이 육아원을 선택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이제 이런 지도자 과정 프로그램 말고도 육아 홀리데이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아, 삼시세끼랑 숙소랑 그 다음에 무제한 육가 클래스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25만원 정도? 2주에 한 35만원 정도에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여행자들한테 하루에 막 2, 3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육가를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잖아요. 이 동네에서 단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동물들. 여기 지금 염소밭이야 염소밭. 염소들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길게, 길게들 조심해야 돼요. 개가 진짜 많고 아침 먹은 딴. 밥은 또 다른 건물에서 먹어야 돼. 우리 건물이 두 개인데, 하나는 아시탄카 건물이고, 굿모닝! 오늘의 아침은. 꼬리지 아? 죽이랑, 계란이랑, 과일. 그러니까 유일하게 단백질을 충전할 수 있는 계란. 아다. 백투니. 아, how are we doing today? Okay. How a s e m e s s a i t good. i t I just remind that here, but it's not very flexible. 아다. 아다. Father name? It's a secret. Yeah. Come here. Say hello. Hello. Hmm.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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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my house. Okay. okay. Where is your your school? This is school. That is uh, that is school. Okay. Study hard. Bye bye. Study hard. 여기는 며칠 사이에 저의 최애 카페가 되어버린 마이소루의한 카페고요. 마이소루에 수련하러 오는 외국인이 많으니까. 예쁜 카페들이 좀 많아요. 도장 깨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신 창의가 되었어. 이거 뭐 요가 할리데이가 아니라 요가 극기 훈련이야. 아유, 5분 뒤에 또 명상을 들으러 가야 되네. 명상은좀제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한번 그래도 왔으니까. 하루에 명상 클래스가 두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 들어보려고. 세대에? 아니에요. 아, 오케이.

인사는.. 나의 스타일이 아니다 굿모닝 아, 여러 육아 끝내고 아침 육아 끝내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은 맨날 똑같이 식빵이랑 과일이랑 계란 If you like fancy cafe. <laughs> yeah, but make a tea, I'm saying. No, no, no. It's a like really modern cafe. I also have a Starbucks. You j s t Starbucks is t h e t e s Yeah, it's a walk like about minutes from here. a okay. n d at night you can use Uber, tuk-tuk. Okay. t k e y l l be teach your training? No, no, no. I okay. uh, just for holiday okay. yoga. Know. Yeah. Yeah. 빨래 하러 가야 돼. 오늘 오늘은 진짜 빨래를 해야 돼요. 요가 스튜디오 위층에. 빨래를 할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테라스 좋은 곳이요? 아, 이렇게 넣는 데가 있네. 은나? 아, 띠로리. 아, 씨, 누가 방금 돌렸네. 1시간? 한 1시간 한 뒤에 다시 온다. 바빠요, 바빠. 이한 장소에서 오래 머무는 곳에서는 빨래를 좀 많이 하거든요. 제 배낭이 진짜 진짜 더러워요. <laughs> 진짜 그 아프리카에서부터 한 번도 안 팔았고, 먼지 많은 버스 타고 막 이러니까 진짜 가방에 때가 많이 묻었을 거란 말이에요. 인도가 진짜 좋은 게, 그 물가가 진짜 싸거든요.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못 사는 사람이 많아요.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물가를 올릴 수가 없어. 그 사람들도 살아야 되니까! 물가를 올릴 수가 없어 그 사람들 기준으로 의식주 관련된 정말 기본 생활과 관련된 것들이 정말 다 저렴해요. 무려 이큰 배나 손빨래 해주는데 천 원, 천 원이면 된다고. 그래서 인도에서 이런 걸다 해버려야 돼. 물가가 싸니까. Hello. Yeah. So I told you this one is a big bag for washing. So it's ninety, right? Okay, cool. w e d n s d a y Thursday. Wednesday. 안녕. 도망가 버리네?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오이 냉국인가? 진짜 무조건 빨래를 해야 돼요. 욕광복이 없어. 자, 제발. 어, 제발. 어, 또 누가 벌써 돌려버렸네. 49분. 젠장. 1분 남았네? 오케이. 바람이 살살 잘 불어가지고 금방 마를 것 같아요. 뷰가 정말 예쁘죠? 야 노을 짓는 거 보소. 대탈출 중입니다. 대탈출. 배고파 뒤지겠어요. 저희 유가원이 삼시세끼를 다 주는데 어쩔 수 없이 인도다 보니까 삼시세끼가 다 채식이에요. 근데 저는 채식주의자가 아니란 말이요. 에 음식이 맛있는데. 뭔가 그 2%의 부족함? 그 고기의 맛을 너무 먹고 싶어 고기를 지금 일주일째 채식을 해서 정신 상태가 이상해지고 있어 빨리 가서 고기 단백질을 먹어줘야 돼요 글랜이라는 카페 제가 눈여겨본 카페인데 구글에 저장만 해두고 한 번도 안 와봤단 말이야 요로좀 예뻐가지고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 메뉴에 버거도 있고 피자도 있고 파스타도 있어가지고 더 이상 그 마살라 커리와 <laughs> 베지텔리아 음식을 먹고 싶지 않아서 일단 무작정 지금 예쁜 카페로 달려왔어요 드디어 나왔다 제대로 나오는데요 크림 파스타 그리고 빵도 나오고 망고 스무디까지 완벽해 음. 맛있다. 음. 음. 치킨, 파페젤 고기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 환경보호를 위해서 퇴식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한 며칠은 내가 할수 있는데 여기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근데도 한 8천원도 안 나왔어. 지금 소 선생님들 산책 시간인지 소가 많네. 너무 졸린데 여기 지금 무료 협천이어가지고 싱잉볼 클래스가 있어서 그걸 좀 들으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네, 아, 네. 찍어달라고 우와 싱잉볼을 이렇게 하나 봐요 싱잉볼 처음 해봐 저기 저 방망이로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건가 봐요 너무 예쁘다 신기해 이 뭐지? 볼 돌리는 것도 있고 볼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언니가 가운데 자리를 추천해 줬어요 이걸 내가 승인부는게 아니라 이거를 해주면 내가 자는 건가봐. So a n the profound effect of realization is amazing. So that is why you are tend to snore. <laughs> If you sleep, it's very good, but don't snore. 오늘 요가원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숙소에서 주는 무료 주식을안 먹고 제가 단골로 갔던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마지막 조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 인도가 치안이 안 좋다고 말들을 많이 하지만 그 아프리카에 비하면 정말 좋은 게 담장에 그 가시 뭐 철조망 같은 게 없어. 그것만 봐도 도둑이나 이런 게 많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아프리카는 거의 모든 집에 그 철조망이 다 쳐져 있거든요. 여기 스타벅스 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맛이 없더라고요. 직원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정말 못 만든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집을 찾아서 발견한 베스트 카페에 가고 있어요. 여기 화이트 채 커피 로스터 카페인데 아침에 오면 사람 없고 저녁에 오면 은 인도 MG들이 많아. 내가 첫 손님인가 보네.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I'm good, good. today's my last day. Yeah. yeah, so I want to eat the breakfast here. Yeah. No, I didn't go back to Korea. I'm gonna go to Madurai. Madurai. Yeah. Um. Can I ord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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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get one? The costume. Yeah. Yeah. Okay. I'm gonna sit there. Yeah. Yeah. You said you are Korean K-pop fan, right? Yeah. The black pink. Black pink. God Seven. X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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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well. Yeah. EXO black pink. BTS. g o s e s e v e n Which one is uh, your favorite? My favorite Jackson w a g n e Jackson. Oh, the g o s e v e n Okay. Thank And you. The actor r l e a s i n g Oh, a k s i n h y Ah, I mean o a c c i n e You like uh, the flower. The the K-drama. Yeah. <laughs> ah, 여기 카페 분위기 너무 좋지않아요 단점은 <laughs> <laughs> 와이파이가 안에서밖에 안 되는데 인도가 뭐 데이터도 싸고 그리고 5G가 터져 가지고 데이터 테더링 하면은 그냥 와이파이가 필요 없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집이에요. 야, 저 스타벅스에서 일했던 경력이 있는다롭서. 이 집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집이에요. 진짜 맛있어. 이야, yeah, 오늘 마지막 조식 이 집이 요리도 잘해요. 네. 츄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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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아가들은 좀 해맑고, 그, 사회성이 좋아. Hello, my friend. How are you? Good morning. It's ready. Try? Thank you, bye. Bye bye. 제 배낭을 찾았습니다. 아저씨가 이틀 전에 끝난다고 했는데. Hello. 이제는 마이소르를 떠날 시간이 됐어요. 이야, 노을 너무 예쁘다. 마이소르의 삶이 끝난과 동시에 제 배터리도 맛이 갔습니다. 고프로 배터리, 보이세요? 부푼 거 보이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끼고 아껴서 2년간 사용했는데 이제 보내줘야 될 때가 됐습니다. 정리가 끝났어요. 가방 정리 끝났고. 이주간의 마이소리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제 2주간 정말 알차게 요가도 하고, 뭐, 채식도 하고 이러면서 보냈는데, 이 마을에 육가원이 정말 많아요. 근데 뭐, 그, 어떤 육가원은 규칙이 진짜 빡세요. 플라스틱 사용하안 되고, 3 0세끼채식인데 다른 음식 반이 안 되고, 휴대폰 사용 금지하고, 뭐, 런육가원들이 있는 반면에, 제가 있는 곳은 그런 거를 권장을 하긴 해. 근데 막 무조건 지켜라. 이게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채식을 먹다가 막 고기의 맛이 너무 땡길 때, 근처 막 식당 가가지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요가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가도 제가 선택해서 드릴 수 있어가지고 저는 아시타가를 별로 안 좋아하고 하타나 뭐 하타나 백밴딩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요가들을 제가 골라서 들으니까 좀 좋았고 2주간 사람이 한 곳에 모으니까 너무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밥 시간 딱 정해져 있지, 요가 시간 정해져 있지, 그 나머지 시간을 제가 분별을 해가지고 엄청 알차게 보냈어요. 사람은 어디 한 곳에 머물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시간관리를 철저하게 잘 하면서 살았고요 특히 막 새벽 6시 반에 일어나서 육아를 하니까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잖아 하루가 아주 길어 왜 미라클 모닝이 유행을 했는가 이걸 좀 다시 한번 느꼈어 엄청 육아를 두 개를 들어도 아직 점심시간이 안 됐어 하루가 두 배로 늘어오는 느낌? 뭐 나름 부지런하고 알차게 열심히 보냈던 것 같아요. 저희 2주간 육가원 일상은 이렇게 끝이 났고 네, 또 저는 오늘 밤에 다른 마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